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날이 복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팔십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팔십사 장입니다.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빛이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은 빛 되신 주님의 부르심, 온전히 따르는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을 떠나서 가버나움으로 이사하셨습니다. 나사렛은 어떻게 보면 산골이라고 할 수 있다면 가버나움은 도시였습니다. 특별히 그 당시 가버나움은 음, 이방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곳에서 예수님이 말씀을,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복음은 갈릴리 가난한 사람들, 또 이방 사람들, 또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는 그러한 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방의 땅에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도 빛이 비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 있는 자들에게 빛이 되었고 죽음으로 향해 달려가는 자들에게 바로 빛이 되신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비로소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첫 번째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는 회개함으로 맞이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회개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에 맞추는 것, 하나님 마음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 이게 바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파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셨는데 그물을 바다에 던지고 있었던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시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 사람을 낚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그러한 자가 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길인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그물을 깃고 있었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셨을 때 그들도 역시 그물 깁는 것을 버려두고 배를 버려두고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백성들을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신 것이죠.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과 천국 복음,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나는, 누리는 그 길을 전파하셨을 뿐 아니라 백성들의 병과 약한 것과 고통당하는 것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왔고 고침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둠 속에 있었던 갈릴리가 여러 이방 도시들이, 더 나아가서는 예루살렘과 유다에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에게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로 하여금 그 부르심에 동참하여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자로 살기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순종하심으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어둠의 땅에, 죽음의 땅에 오셔서 빛을 비추시고 천국 복음을 전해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그분의 제자가 되어서 우리들로 하여금 그 일에 동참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내 삶에서 예수님의 빛이 필요한 그늘은 어디인가요? 초기에 예수님이 부르신 네 명의 제자는 어떤 사람들이었나요? 주님이 헌신의 자리로 나를 부르실 때 어떻게 응답할까요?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오늘도 복된 하루가 여러분의 삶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